Standard, follow.
이게 지금 포크레인 사장님이 공사하는 거 같이 오잖아. 근데 이제 석축공사 하려고 지금 이렇게 가서 가요. 마이크 잘 들릴지 모르겠다. 보여? <laughs> 공사 들어가서 지금 이제 공사 들어가가지고 어, 석축공사 저거 우리 굿당의 마지막 남은 거 공사 들어가기로. 어, 이게 촬영이 안 되네. 음, 지금 공사는 돌을 음, 공사 촬영하려고. 아, 저희 성지가 아닌지. 음. 공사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따라와. 음, 어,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쪽이 공사하는 데가 좀 좋지가 않아. 그래서 지금 이쪽을 이제 석축공사하고 전봇대 있는데 이 전봇대 있는 데가 전봇대 있는 데가 지금 비가 막 이렇게 올 때는 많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전기공사 전화해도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여기 공사를 하는 거예요. 석축공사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비가름막이랑 여러분 이렇게 층층이 쌓아놔가지고 저 위로 가가지고 또 포크레인 공사해서 한 삼 일 정도 기다릴 것 같아. 근데 이렇게 공사를 해놔야지만 나중에 이제 저쪽에 비가 안 내리니까, 그 비 내린 거 흡수리는 게 덜하니까, 어, 오늘부터 삼 일 동안은 그냥 집콕하면서 아저씨 도와주고 밥도 해주고 해야 돼요. 그래도 지금 이렇게 예라이 이히히히 드론! 아, 아, 네, 잘 보여요.
보여? 보시다.
사장님도 웃는다. 지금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공사 다 마무리되고, 어, 시끄럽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공사해 놓으면은 집에 물 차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공사합니다. 도연산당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 다시 만들게요.